역사에 남겨야 돼.
안녕하십니까? 이거 뭐야? <clears throat> 투표야? 런닝 교육? 예능의 모범답안, 예능의 정답은 유재석입니다. 갈고 가늘고 길게 가는 지석진. 이게 뭐야?
두 강사 중에 예능을 더 배우고 싶은 강사의 방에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아, 예능을?
네, 예능을.
아, 이거 어떻게. 예능을, 야, 이게 공평해야 어느 정도 이렇게 되지, 이걸 어떻게 해. 너무너무 존경하는 분들이라, 참, 아, 재석이 형. 아, 예능의 아버지니까.
롤모델은 또 지석진 씨라고 항상.
아, 내 삶의 롤모델이야, 사실은. 그 예능의 롤모델은 아니야. 아, 근데, 아, 형이랑 나랑 잘 맞지. 죽이 잘 맞지. 그럼 죽이 잘 맞았으면 둘이 섭외가 들어왔어야 될 거 아니야. 들어오진 않아. 그냥 잔잔바리, 그냥 약간 코너 느낌 그런 걸로 생각을 하시나 봐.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재석이 형한테 내가 좀 배우고 싶긴 해. 아, 근데 안 떨어지는데? <laughs> 저 미치겠네.
하하는 저쪽으로 간다 봐야죠. 아, 그러니까 석진이 형을 선택하니까 이쪽으로 오겠네. 하하는 이쪽으로 올 거예요.
하하는 절로 갈 것 같아. 하하는 무조건. 하하는 롤모델이 나잖아.
하하.
아유, 웰컴. 아유, 웰컴. 아유, 웰컴. 자, 제가 얘기했죠? 예, 이 친구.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 이 친구 내가 그럴 줄 알아. 자, 들어와요. 예, 예.
예, 형님, 진짜 뻥이 아니라 저는 형한테 배우고 싶다고 했고 진짜 맹세하고 궁금해서 한 겁니다.
자, 예. 자, 아니, 근데 괜찮아. 어차피 지나가는 친구들을 같이 하는 프로그램. <laughs>
예, 아니야.
아니, 뭐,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
아니, 전혀 아니야.
아니, 그리고.
아니야. 아니야.
<laughs>
형 나 버리면 나 갈 데 없어요. <laughs> 아니에요.
자, 일단 앉아요.
형, 내가 진짜 정확하게 얘기했는데요.
친구 앉아. 아, 친구 앉아.
저 궁금해서 하긴 네.
아, 근데 친구는 섭섭해하지 마. 나는 어차피 친구가 여기 올 줄 알았어요.
자, 그 바깥에서 예능을 형한테 무조건 배워야 되고
<laughs> 아니, 친구, 됐어. 나 저기 수업 준비해야 되니까 조용히 있어요, 그냥. 알아, 조용히 있으라고.
인생.
말하지 말고.
저쪽으로 하나 들어갔어. 의외로 나를 찾는 애들이 많다니까. 왜? 애들 그릇이 내 쪽이야.